2025년 10월은 48년 쥐띠 어르신께 새로운 기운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그동안 눌려있던 운이 서서히 풀리며 건강과 재물의 좋은 변화가 기대됩니다. 또한 일상의 소소한 어려움들이 점차 사라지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길로 안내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달의 숨은 기운을 잘 살펴 마음을 다스리고 자신의 사주에 맞는 방향을 찾아나가면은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갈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은 이번 달 운세와 함께 평안과 행운을 부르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니 꼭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달 이루고 싶은 소망을 적어주시면은 한자 한자 정성껏 읽어드리고 마음을 담아 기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48년생 쥐띠의 10월 운 전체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흙과 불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차분하면서도 활기찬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쥐띠에게는 은근한 기운의 지지가 강해져 내면의 지혜와 현실 감각이 더욱 단단해지는 때입니다. 무자년 태생인 분들이기에 이번 달은 자신의 뿌리를 굳건히 하는 느낌을 받으면서도 새롭게 도약할 준비를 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을사년의 기운은 사려 깊은 마음을 북돋우고 병술월의 불기운은 자신감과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이 두 기운은 서로 충돌하거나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서로를 보완해서 쥐띠에게 균형 잡힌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 달의 가장 좋은 점은 평소보다 더욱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신뢰와 협력의 기회가 확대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쌓아온 인연이 빛을 발하며 새로운 관계를 맺거나 깊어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운의 흐름은 쥐띠 특유의 재치와 명민함이 자연스럽게 발휘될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내면에 품은 생각과 지혜를 몸소 행동으로 옮기고 주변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조용히 머무르기보다 작은 모임이나 대화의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은 생각지 못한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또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며 소소한 일상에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10월에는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데 그것은 바로 오랜 꿈이나 계획의 실현으로 나타납니다. 무자년의 근본적인 힘이 이번 달 불의 기운과 만나 성과를 내는 시기로 오래도록 기다려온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좋은 일이 경제적 이익이나 인간관계의 확장, 새로운 배움이나 건강의 개선 등 다양한 방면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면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자신감이나 기회를 앞세우지 못하고 주저하거나 망설이는 태도입니다. 사주의 흐름은 지금이 적극적으로 나설 때임을 알려주고 있으니 주저함 없이 도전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외로 주변의 작은 변화나 제안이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눈과 귀를 활짝 열어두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조심성과 걱정으로 스스로 기회를 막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행운의 기운이 강하니 너무 미리 걱정하거나 겁내지 말고 마음을 열어 긍정적인 기대감으로 행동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불교의 진리처럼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으니 평온한 마음가짐과 함께 좋은 기운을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다음으로 48년생 쥐띠의 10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물과 불, 흙 기운이 서로 어우러지며 변화의 에너지가 맴도는 때입니다. 특히 쥐띠분들에게는 근면성과 예민한 감각이 발휘되어 주변 환경과 잘 조화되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을사년의 마른 불기운과 병술월의 단단한 흙기운이 서로 충돌하는 듯하면서도 이를 조율하는 조화로운 에너지가 있으니 쥐띠분들은 본인의 지혜와 노력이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월의 간지 중 병은 불의 따뜻함을, 술은 흙의 견고함을 뜻해 이 두 기운이 쥐띠의 물기운과 어우러져 복을 만드는 역할을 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달 쥐띠에게 좋은 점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은 희망과 성취감이 솟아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인 쥐띠는 본디 영리하고 융통성이 뛰어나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자연스러워지고 사람 좋은 인연이 크게 늘어납니다. 이는 불기운과 흙기운이 적절히 감싸 안아주어 더욱 안정적인 재물운으로 연결되어 갑니다. 평소에 곁에 두기 힘들었던 사람들과도 조화롭게 지내는 기회가 많으니 그로 인해 뜻하지 않은 금전적 도움도 기대할 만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재물과 주변을 꼼꼼히 살피며 적절한 때를 놓치지 않는 일입니다. 을사년의 불기운이 강한 만큼 너무 성급하거나 지나치게 걱정하는 마음은 오히려 기운을 흐리게 하니 부드럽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재물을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사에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차근차근 해나가는 게 복을 키우는 지름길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진솔한 대화도 권합니다. 이때 생긴 믿음이 앞으로의 큰 운을 열어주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품어온 소망이나 계획이 조금씩 형태를 드러내고 구체적인 성과로 나타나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불의 기운이 집중된 병술월의 영향으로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하나둘 결실을 맺기 시작하며 뜻밖에도 새로운 재물 기회나 협력 관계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인연이 계속될 때 꽃을 피우니 이 인연을 소중히 여기면 더욱 큰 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의 작은 호의에서 시작되는 신뢰와 도움입니다. 작은 손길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되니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대하면은 뜻밖의 이익으로 돌아옴을 기억하세요. 금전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풍성한 달이 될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마음이 급하게 흔들려서 혼자 서두르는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과 흙의 기운이 엇갈리며 때로는 갈등을 빚을 수 있으니 주변과 조율하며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의 평화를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가르치니 산들바람 같은 평온함을 가슴에 품고 천천히 걸어가면은 어떤 장애도 지혜롭게 넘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쥐띠분들은 내 안에 숨겨진 지혜를 믿고 세상과 조화롭게 어울릴 때 큰 복이 따른다는 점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48년생 쥐띠의 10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의 기운과 병술달의 조화가 마치 단단한 도반과도 같아 이 달은 쥐띠분들의 지혜와 노력이 더욱 빛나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특히 사주의 오행 중 물의 기운이 강한 쥐띠에게는 불의 기운이 더해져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자던 열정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이 계절에 맞게 새로운 변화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데 이는 바람과 물결이 만나 새로운 강을 만드는 것과 같으니 걱정보다는 기대를 품으셔도 좋습니다. 병화가 음양의 조화를 이루며 쥐띠의 내면 에너지와 만나니 복이 드러나는 운으로 이 달에는 인연이나 기회가 척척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쥐띠분들은 근면하고 섬세한 기질을 타고났으며 이번 10월은 그 성실함에 따뜻한 관심과 인정이 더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을사년의 차분한 기운과 병술월의 강한 불기운이 서로 어울려 마음이 맑아지고 본인이 가진 능력을 선명히 나타내는 좋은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는 평소 잘 드러나지 않던 잠재 능력이 자연스럽게 세상에 알려지는 좋은 때임을 의미합니다.
이런 좋은 기운을 살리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관리의 시간을 내는 것입니다.
마음 챙김을 통해 내면의 안정을 얻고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마음을 다스리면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시면은 몸과 마음의 조화로운 흐름 속에 좋은 인연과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무자년 태생인 쥐띠는 본래 물의 기운이 강해
불의 요소가 부족하면은 생기가 약해지므로 이번 달처럼 병화가 들어오는 시기에 자기 자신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10월에는 쥐띠분들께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변화와 도전의 시기에 머뭇거리지 않고 지혜롭게 행동하는 분에게 좋은 기운이 더 강해집니다.
이는 마치 부처님의 가르침이 어둠 속에서 빛을 밝혀주듯 갑작스러운 기회가 좋은 성과로 이어지는 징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화합하고 자신의 뜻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전하면은
복이 자연스럽게 쌓이고 여기저기에서 도움의 손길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이달 대박의 신호는 주변에서 뜻밖의 도움이나 연락이 올 때입니다.
예를 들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제안이 오거나
오래된 인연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는 것은 아주 귀한 표시입니다. 그러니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감사의 마음으로 맞이하시면 좋은 길이 열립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거나 조급하게 결과를 기대하면은
지혜로운 흐름이 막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인내와 자비의 마음으로 스스로를 다스리면은 어떤 어려움도 지혜롭게 넘길 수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꼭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은 쥐띠분들께 자신을 돌아보고 한 걸음 한 걸음 착실히 앞으로 나아가는 때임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 무자년 쥐띠의 10월 금전운 상승을 돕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10월은 가을의 끝자락에서 겨울의 시발점에 이르는 시기로 자연의 이치가 바뀌는 때입니다. 을사년의 화기운과 병술월의 불과 흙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쥐띠분들에게 새로운 기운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쥐띠는 물의 기운을 가진 동물로 흙의 기운과 싸우기보다 잘 어울리는 편인데 이번 달은 병화의 불기운이 흙을 살찌우는 역할을 해 금전운을 돋우는 좋은 기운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10월의 쥐띠에게는 붉은색과 노란색이 기운을 높여줍니다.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담아내어 장애를 극복하고 활력을 높여주는 색입니다. 이는 부처님의 연꽃이 피듯 자신의 능력을 발현하게 돕는 따뜻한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한편 노란색은 흙의 기운을 상징하며 안정감과 풍요로운 수확을 뜻해 재물의 흐름을 순조롭게 해줍니다. 이 두 색깔은 쥐띠분들이 가진 물의 성질과 균형을 이루며 재물운을 자연스럽게 맞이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새로운 재물의 씨앗을 뿌릴 기회가 찾아오니 붉은색 옷이나 노란색 머리장식, 작은 소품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색채는 마음의 빛과 지혜를 환하게 밝혀 재운을 키우는 용신과 희신의 에너지를 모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쥐띠분들은 이번 달에 자신의 내면에 잠자고 있던 재능들이 꽃피우는 시기를 맞이하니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마음을 다스리고 지혜를 구하면 금전운도 더욱 굳건해질 것입니다.
금전운이 오르면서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에서 좋은 결실이 기대되며 오래 묵은 고민이 풀리는 때이기도 합니다. 평소에 몸과 마음을 잘 돌보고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과 마음에서 시작되니 밝은 기운이 흐르는 붉은색과 노란색을 가까이 하며 일상 속 감사하는 마음을 키울 때 재물도 자연스레 따라오는 것입니다.
이처럼 10월은 쥐띠분들에게 희망찬 시작과 풍요로운 결실의 기운이 함께하는 달임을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48년생 쥐띠의 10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불의 기운과 흙의 기운이 어우러져 일의 추진력이 돋보이면서도 뿌리를 깊게 내리는 시기입니다. 쥐띠분들은 본래 지혜롭고 민첩한 성품을 지니셨는데 이달의 기운은 그 능력을 한층 뚜렷하게 꽃피우게 도와줍니다. 가을이 깊어가며 마음이 차분해지고
앞서 있었던 불안한 마음이 서서히 진정되는 모습입니다.
이달 쥐띠에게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그로 인한 협력이 자연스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혼자 해결하려던 문제들도 이달에는 부탁하거나 조언을 구하기에 좋으며 그 과정에서 뜻밖의 지혜와 도움을 받게 되십니다. 이는 재물운에도 좋은 기운을 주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거나 금전적인 흐름이 원활해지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이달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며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얻는 만큼 주변의 복도 함께 찾아오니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번 달은 지혜로운 판단과 신중한 행동이 재물을 부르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48년생 쥐띠에게 이번 10월 가장 좋은 재물운의 날짜는 9일과 23일입니다. 이 두 날에는 작은 노력들이 큰 결실로 돌아오는 시기로 뜻하지 않은 금전운이 따르니 중요한 결정은 이날을 중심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10월은 쥐띠분들의 꾸준한 성실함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주변과의 조화와 내면의 평화가 어우러져 삶의 전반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워주는 시기이니 매사에 즐겁고 여유로운 마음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